안녕하십니까. 정책포커스의 정미림입니다. 종로구는 민선오기 중점 사업 중 하나로 책 읽는 종로, 아이 키우기 좋은 교육도시 종로를 만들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동네 어디서나 걸어서 이용이 가능한 작은 도서관을 설립해 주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교육지원과 박찬용 과장님 모시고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종로구에 만들어진 작은 도서관이 열 개가 넘는다고 들었는데요. 현재 정확히 몇 군데나 운영되고 있나요?
네, 종로구에는 정독도서관, 종로도서관 등 규모가 큰 공공도서관은 많이 있었습니다만 동로에 가까운 곳에 위치한 작은 도서관은 없었습니다. 공공도서관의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문화소외계층의 사회복지적인 측면을 고려하여 이천십일 년 칠월 삼봉사랑 작은 도서관을 시작으로 영어 전문도서관인 통인어린이 도서관을 개관했습니다. 그리고 동주민센터의 마을문고 열 개소를 작은 도서관으로 리모델링하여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지난 칠월 이십사일에는 숭일동 주민센터에 숭인마루 작은 도서관을 개관함으로써 현재 총 열두 개소의 작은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열두 개면 각 동마다 한 개씩 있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네, 그렇습니다. 종로구 서부 지역에 통인어린이 작은 도서관, 꿈꾸는 평창동 작은 도서관, 청운효자동 북카페, 무학 다솜방, 홍파랑 북카페 등 다섯 개가 있고요. 동부 지역에는 숭인마루, 창신일동 하람, 창이, 이화마을, 지혜만들기 작은 도서관과 혜화동 북카페 등 육 개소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심지역인 종로구청 내에 삼봉서랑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도서관이라고 해서 단순히 책을 읽는 장소는 아니라고 들었는데요. 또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계신가요?
현재 작은 도서관마다 지역 특색에 맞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주 이용자인 청운효자동 북카페나 이화마을 작은 도서관에서는 원화 전시회, 성우가 읽어주는 그림책 등 아이들을 위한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습소외 학생들을 위해 창신동과 교남동에 스마트 수학교실이나 성균관대 희망교실을 통해서 도서관 안에서 독서 능력 향상뿐만 아니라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른들의 참여가 많은 꿈꾸는 평창동 작은 도서관이나 혜화마을 북카페에서는 엄마 독서클럽과 학부모 교육과 같은 어른을 위한 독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도 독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혹시 내년에는 새롭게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있나요?
네, 내년 초에는 모든 구민을 대상으로 휴먼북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인데요. 휴먼북이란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을 도서관 이용자들에게 자유로운 대화를 통해서 들려주는 살아있는 책을 말합니다. 휴먼북은 상시 모집하고 있으니 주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쯤에서 이 작은 도서관 어떻게 이용이 가능한지 궁금해지는데요. 누구나 이용이 가능한가요?
네, 서울시에 거주하거나 학교나 직장이 있는 시민이면 누구나 작은 도서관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가입비 없이 일 인당 세 권까지 도서대출도 가능합니다.
네.
운영시간은 작은 도서관마다 각기 다르기 때문에 사전 확인 후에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한 독서 프로그램 신청은 선착순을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문의하신 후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작은 도서관 잘 활용하려면 사전 확인이 필수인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또 어떤 장점이 있나요?
네, 작은 도서관은 공공도서관과 차별화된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도서관이 집 근처에 위치해서 어디서나 손쉽게 정보를 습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동로, 동네 특성에 따라 도서를 비치하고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 주민 맞춤형 도서관이 될 수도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앞으로 작은 도서관의 장점을 적극 활용하여 주민 만족도를 극대화시킨 참여형 도서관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네, 집에서 십 분 거리에 이용할 수 있는 작은 도서관, 정말 내 집처럼 드나들 수 있어서 편리한 것 같습니다. 구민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공공도서관이 멀리 있어 불편함을 겪었던 주민들이 반응이 정말 좋습니다.
네.
도서관에서 책만 빌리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도 참여도 가능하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매우 높은 것 같은데요. 작은 도서관을 통해서 아이들이 쉽게 책을 접하고 독서에 흥미도 가질 수 있어 도서관을 자주 이용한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 매우 뿌듯했습니다.
책도 읽고 여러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으니 아이들도 도서관 오는 걸 즐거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작은 도서관에 대해 구민들에게는 어떤 식으로 홍보하고 계신가요?
최근에 개관한 도서관은 동주민센터나 종로사랑지, 지역신문 등을 통해서 홍보하고 있으며 또한 구민들에게 평생교육 프로그램이나 교양강좌를 도서관에서 진행함으로써 도서관 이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동주민센터에 위치한 작은 도서관 열 개소는 Jongno-Gu 새마을문고 회원들에게 위탁 운영하여서 회원 조직의 인프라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도서관은 규모도 작고 장서량도 부족하여 도서관 이용에 대해 모르는 구민도 일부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도서 기증운동과 신간도서 구입을 확대하고 이용자의 편의 제공과 맞춤형 프로그램을 보급하는 등 구민 홍보를 강화하여 많은 구민들에게 문화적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작은 도서관을 더 늘리기 위한 계획이 있나요?
우리 구에서는 이천십사 년까지 네 개의 도서관을 추가로 개관할 예정입니다. 우선 올해 말까지 삼청공원 내 숲속 도서관과 숭인동 한옥어린이 도서관을 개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는 인왕산 청운공원 내 한옥 형태의 청운문학도서관과 종로에서 유일하게 공공도서관이 없는 창신 숭인 지역에 현재 시설관리공단에서 쓰고 있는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시청각 청소년 도서관을 개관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상대적으로 취약했던 지역에도 부족한 도서관을 확충함으로써 문화격차 해소와 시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
아직은 자, 작은 도서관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만 동주민의 욕구와 특성에 맞도록 신간도서를 확충하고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하고 있으니 도서관에서는 독서도 즐기며 이웃과 함께하는 소통, 소통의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주민 여러분께서 도서관 이용에 불편하거나 좋은 건의를 해주시면 적극 반영하여 구민이 행복한 작은 도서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Jongno-Gu의 작은 도서관에 대해 교육지원과 박찬용 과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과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 집처럼 또는 내 서재처럼 언제든 편안하게 드나들 수 있는 작은 도서관. 동네 주민들과 함께 책을 읽으며 소통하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작은 도서관이 더욱 활성화되어 주민 삶의 질 향상과 문화예술도시 종로가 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